다 tokyodome 가는 사람들. 여기 다. tokyodome. NCT몰. 이걸 드디어 먹다니. 그니까요. 이게 뭐야? 깜짝 놀랐네. 바람 이게 무슨 일? 아, 밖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와, 와, 이거 뭐야? 와.
근데 여기 새우발 먹어보라 했다고. 근데 언니 진짜 내 말 맞다고. 새우가 이만해서.
아, 그래요? 일광욕 하고 있는 비둘기.
돈까스.
시부야?
시부야.
コールスローサービスになっております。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다. 3,000원. 안 귀엽죠?
가라아게랑 돈까스.
좀 치즈 있었네? 나랑 다른 치즈.
次お待ちのお客様。
오. 이거 오늘 안에 먹어야 된다.
5개.
진짜 돈 계산 저러고 하는 사람 진짜 없을 거야, 이렇게.
어디야?
여기.
아이고.
대박.
뭐?
뭐가 먼저 나와?
아니,
하고 빨리.
응, 팝하고 돌려봐.
이건 그냥 특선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것보다 좀.
맛있겠다.
今できます。特選の、特選一つと。
당장 당일날에 한 2시간 전에도 양이 그냥 개망했는데. 진짜 찍는 보람이 없는 것 같은데.
뭐요?
메인이 돼.
아니면 아예 이름 좀 멋있어 보이게.
아, 아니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돼? 나도 왼쪽이 좀 자신 있게.
아니?
그냥 가리면 되니까.
이렇게?
아니 난 이렇게 하면 멋있거든. 지금 여기까지밖에 안 나와서. 딱 여기까지 나와. 참치.
이거 두 개 다 참치인데 얘는 참치를 좀 갈아가지고.
단무지인가? 진짜?
아니 근데 운이 안 비리다 이거.
우니 먹고 맛있어서 우니.
절대 안 비려.
솔직히 여기 담겼다. 난 이걸 위해서 한 거야.
난 진짜 아니.
거의.
뭐 하냐고요?
お冷や。너 물 마셔? 저 아껴 먹겠습니다.
왜?
제일 마지막에.
이게 혹시 그 다음 사람 내가 한번 만나보라 했던 내가 미안하다. 그러니까 딱 봐도 알고 있었지만 근데 내가 거기다 대고 아 근데 이거 좀 별론데라고 말하면은 이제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초 치는 것도 좀 그렇고 그리고 이제 그때 베이스로 깔았던 게 만나는 보대.
약간 배려해.
그러니까 그냥 한번 경험해봐라.
아니 근데 지난 얘기를 왜 하냐고.
오, 하나 또 하나 또, 예, 하나 또 하나 또 못 듣게 해라 빨리.
아니 뭐 먹을 때마다 그럴 거냐고요.
그래야 돼 원래.
그래 원래 먹을 때마다 해야 돼. 지금도 몸 연약해가지고 렌즈에 손가락 베이고 막.
아니 근데 그게 말이 돼? 그 렌즈 까다가 그거에 베인 게 아니라?
아, 까다가? 아, 깜짝이야 나도.
렌즈에 어떻게 손이 베어요?
아.
내 오빠한테 렌즈 까다가 베인 거 아니야?
절대 아니라고.
렌즈가 말랑말랑한 거 아닌가? 그 몸이 허약한 게 아니라 몸이 이상한 거 같은데.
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나는 손가락
아 근데 더 크다 훨씬. 이월드인데?
아니에요.
아니
월드에도
全部入ってる。
全部入ってない。
다 안 들어있대.
나 이런 거는 처음 본다. 펩시.
이네.
아, 그래 이게 음식이지.
나한테 관심 좀 꺼졌으면 좋겠어.
근데 박민경이 착해서 그렇지 약간 좀 까탈스러운 사람들이었으면 이렇게 저희가 못했을
아, 그래.
친구 아니죠.
절대 말 못하지.
인정. 12시에 신주쿠역 3번 출구로 나와라. <laughs>
뭐라노?
야, 3번 출구로 와.
뭔 지리다 지리네.
콜라? 아 맛있다.
줘봐.
방금 문채원인 척하는 거 좀 킹받았는데? 뭐? 야 줘봐. 와.
아, 진짜. 그러니까 우리 나이 너무 빨리 먹어. 30이야.
너랑 나랑 벌써 7년째네. 8년?
이걸 때문에 안 먹어 저거. <laughs> 더러.
입 딱 갖다 대자마자.
팔뚝 봐라 팔뚝.
나 그런 거 안 믿어. 근데 생각보다 여기가 좀 좁아.
아, 너 팔뚝이 너무.
<laughs> 나온 거야.
아니 너 이러고 있을 때 여기가 뽕 이렇게 뛰어나왔어.
아니야.
아니, 피가 안 통해.
우와.
어 봐봐 진짜로.
아, 더워. <laughs> 아,
야, 저 옷이 살려달라 그러잖아. 살려줘.
아니 진짜라니까.
더워, 나
이거, 야,
<laughs>
어쩐다고.
뭐 어쩐다.
아, 더워.
드로잉도 할 수 있겠다.
땀 나는 거 같아. 너 지금 광나. <laughs>
근데 진짜.
싫어. 얘 또 바로 할 거야 쟤. 나 절대 이거 나 이거 무조건 젓가락으로 할 거야. 원래 57, 막 574 레드탭 이거 뒤에 막 I 써
너무 별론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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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있고 레드탭 어 맞아 맞아.
레드탭, 너무 별론데? 실버탭이 제일 핫했던.
어떡해. 이게 맞냐고.
옛날에 진짜
너 살짝 코 성형한 사람 같아, 지금.
했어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니, 이게 맞냐고.
그래, 아, 이거 표정 담겼을 듯, 아마.
야, 너 이러고 다녀라. 그러니까 오타니가 진짜 멋있는 게, 그러니까 너가 봤던 만화 주인공 사람이야.
아, 맞아.
키가 193, 4에 얼굴 졸라 잘생겼고
그니까.
어깨, 개미쳤고.
어깨 이마
주술회전 고조 사토루야.
아.
그냥 옆에 누가 배우가 오든 그냥 피지컬로 다 그러니까 서양 애들이 이만한 애들이 옆에 있어도 안 꿀려.
찍어 누르면.
아, 뭐 하는데? <laughs> 마네킹이신가요? 옷 입어.
Yeah, beautiful. Could you please register me, okay? Okay. Bye, thank you.
아.
그지? 나 너 거 먹어볼래.
하부스. 대박. 야, 와, 이거 뭐야? 개미쳤다. 그냥 아이스 커피랑 디카페인. 근데 원래 좀 다르잖아.
못생겨가지고. 나 여기 모아이 석상같이 생긴
님도요. 어, 진짜.
모아이 석상처럼 생김.
진짜 별로다.
조각상 같은.
겨우겨우 택시를 탔고요.
너무 추워.
춥게 입으셨잖아요. 춥게 입으셔놓고 지금 춥다고 하시면은
너무 추운데 졸리면 죽는 거 알지? 지금 그래.
팝업 뭐 하나 봐. 디저트들 있어.
하나 봐요.
응. 되지. 포토 다 돼. 근데 진짜 한글이 없다? 어, NCT 127이다. 김정우 뭐야? NCT 127.
그리고 우리
여기 남자분들이 다 줄 서 있어요. 화이트데이라고.
너무 많이 와.
그니까 하루 종일 와. 할 수가 없어.
먹어봐. 근데 너무 먹기 싫은 비주얼이네.
먹어서 그렇지.
나는 야키니쿠보다 여기가 더 맛있어.
아, 진짜 살려달라는데?
등이 꺾였다.
가만히 살려달라는데? 여기 발 조심하. 왕.
This one salty or sweet soy? Salty.
오타루.
Outside the store.
저는 언니만 먹잖아.
하나만 먹어. 하나만 드심 조금 심어갖고 이게 아까 아니 이게 ribeye.
처음 거고 얘가 그 꼬리 리바이.
Ice or hot?
걔 진짜 이쁘다. 이거 맞아? <laughs> 이게 어디가 코리안 스타일이야?
평양식이잖아.
아, 평양냉면인가?
먹어봐.
간장이
아, 먹어봐, 먹어봐. 나 알겠지? 그냥 갈비 소스였어.
등심 냄새부터도 다르다.
먹어. 많이 먹어. 그리고 고기 맛있네.
수돗물 해봐. 수돗물 수돗물만.
수돗물만
대욕탕이 담가져 있어.
달고나 뜨거운 물로.
담궈져 있어?
<laughs> 맞는 말이잖아.
왜?
아, 맞는 말이잖아.
담궈져 있어. 그거 맞는 말이잖아.
맞는 말이야.
담겨져 있어. 담궈져 맞네. 담궈져가 맞는 거 아니야?
담궈줘. 담겨줘? 담겨줘는 말이 좀 이상한데.
바쁘시네. 콜라도 안 주시고. <laughs> 우리 고기는 나오는 건가?
스미마셍. 아니, 그래야겠다. 오면 다른 거 또 시켜.
뭘 또 시켜. 못 먹어.
뭘 못 먹어. 난 지금 난 배 간에 기별도 안 왔어.
진심? 저러고 조금 먹다가 아, 배부른데?
아닌데.
이럴 삐개야.
아닌데.
딱이야. 이게 뭐였지?
리바이.
리바이?
등심 등심.
아.
근데 이거는
아니, 야, 여기 짱.
갈매기살이 아니고. 킹받아 저거. 민트 캔디?
아니 민속 캔디. 칼로리.
かわいい. 이게 뭘까?
이거 안에
ベイチゴ、いちごとミルクのチョコ、ハートラムネ、ハー
엄마야.
ト안에 초코가 들었네. 이것 봐.
진짜 맛있네.
진짜다 여기. 와인도 좀 좋은 거 파나 봐.
아, 이런 게 있긴 하다.
이게 뭐야? 우와.
뭐 빌려주고 이거 그거 두 개 빌려.
맛있네.
응, 나쁘지 않아.
간 영통.
간 못 먹는 사람.
아, 뭐야.
는 간 먹는 사람.
얘 완전 간이네. 우엉? 네크. 네크.
여섯 세 번 올리면 돼. 18, 아, 내가
뭐야?
약간 요리 아니냐? 꼬치가 아니라?
조명 내 조명이 다.
프리미엄. 아니야, 좋아. 그리고 그냥.
와, 이거 박민영 절대 안 먹는.
맞아?
이거 뭐? 아, 오늘의 메뉴.
페타. 이것만 시킬 수 있는 건가? 안녕.
나는 실버 줘, 그러면. 나는 한 4번만 들고 안 들라니까.
씨발, 왜 계속 흔들려? 좀 잔. 또 흔들린대.
너무하다.